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디트리히 본 회퍼라고 하는 독일의 신학자는 히틀러 암살 계획에 참여했다가 발각되어서 옥에서 죽습니다. 나라를 위해, 정의를 위해 행한 거룩한 행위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혹은 더 큰 죄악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육계명을 어긴 것이다 라고 보아야 할까요? 사회 정의 구현 차원에서 악인을 처단하고 전쟁과 테러를 자행하는 일을 없애는 것은 분명 의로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원칙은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보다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사람을 죽여야만 하는 이 땅의 죄악된 현실을 보고 슬퍼해야 합니다. 민족적으로 보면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것, 우리는 기뻐하고 만세를 불러야죠. 그러나 기독교 신앙에서 볼 때는 양쪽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에서는 불법을 자행하고 나라를 침탈하고 사람을 학살하는 악인을 없앤 정의의 실현이라는 측면이 있는가 하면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 측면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에이, 그런 사람들은 악인들이니까 죽어 마땅하죠 라고 말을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도 악인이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부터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